안녕하세요. 미니 설리입니다. 오늘은 다이소 후기를 갔다 왔는데요. 이거는 미니라임과 같이 함께 갔다 온 거예요. 원래 지금 여기 하나 더 있는데 제가 이거 거치대로 사용하고 있어요. 거치대 먼저 소개해드릴게요. 이런 거치대인데 여기에 휴대폰을 두고 사용하는 거예요. 좋아요. 이렇게 미끄럼 방지도 있고요. 이게 이걸로도 이렇게 막 찍고요. 이렇게 일자로 안 되고 이렇게 눕혀서 돼서 좋은 것 같아요. 해볼게요. 이렇게 여기가 좀 보이긴 한데. 그리고 이거는 미니 레몬도 조금 있긴 한데요. 저도 이런 거 뭔가 미니어트 할 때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샀어요. 이거는 60개입이에요. 색깔별로 이렇게 있고요. 색깔별로 있어요. 이 통도 있고 정말 이런 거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저을 것이 많이 없어가지고 이 이쑤시개를 샀어요. 이거는 1,000원이고요. 이렇게 네, 이렇게 거의 미니레몬님과, 아, 미니레몬이야, 미니라임님과 비슷하게 <laughs> 샀어요. 그리고 이거는 아이섀도우 스폰지라는 건데 이거는 파스텔 채색할 때 좋거든요. 이것도 1,000원이에요. 이게 다 1,000원이에서 총 5,000원이에요. 이런 거 스폰지로 돼서 진짜 좋아요. 이렇게 스폰지로 돼서 이 두 개가 더 넣어져 있어서 이게 달면은 이걸로 바꿔 낄 수 있어요. 정말 저렴하고 좋은 것 같아요. 얼마 안 샀어요. 그럼 다즘. 이건데 이게 장바구니예요. 직사각 장바구니인데 이거 지금 책상에 보여드릴 수 없지만 이렇게 어디 벽에다가 이런 꽂는 데다 이렇게 둬가지고 여기 미니어처 할 때 이렇게 놓있잖아요. 그럼 이렇게 꺼내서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런 거 넣어서 살 수 있는 거 한 개 샀어요. 네, 이렇게 해서 <laughs> 지금 제가 빼서 할게요. 이렇게 해서 다이소 후기고요. 우선 이렇게 이거랑 이쑤시개랑 이건 종이 반찬컵, 이거는 명함꽂이. 이거 사실 명함꽂이예요. 이거는 1,000원. 그리고 이거는 아이섀도우 스펀지인데 이거 채색할 수 있도록 쓰는 거예요. 1,000원.
이렇게 해서 다이소 후기를 마치도록 할게요.